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배운 본문 2 단어를 가지고 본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먼저 음식 주문 관련 내용을 읽고 우리가 이해하는 거, 두 번째로는 来의 용법과 다양한 맛의 표현 및 식사 관련 표현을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자, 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원래 우리가 배웠던 이 来는 오다라는 뜻이었습니다. 근데 이 来가 본문에서는 어떤 뜻으로 쓰이는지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한번 들어볼 건데요. 본문 내용은 왕리와 박정민이 음식을 주문해서 이제 종업원이 와서 음식 주문을 받고 추가로 주문을 하는 내용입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你们要点什么菜？
来一只北京烤鸭和一个鱼香肉丝。
还要别的吗？
我爱吃辣的，再来一个宫保鸡丁。
菜都上了，请慢用。
郑民，你多吃点儿。
네, 어떤가요? 본문 내용을 보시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단어를 배웠기 때문에 혹시 내용이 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내용에 대해 이해가 안 되신다면 지금부터 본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줄입니다. 종업원이 이렇게 말을 해요. 你们要点什么?你们要点什么? 자, 여기서 要, 要는 조동사로 무엇 무엇 하려고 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때 이 要 같은 경우에는 뭔가 미래에 대한 의지를 나타내거나 앞으로 내가 무엇 무엇 할 예정이다. 또는 무엇 무엇 하고 싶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뒤에 동사를 갖고 와서 우리가 이 동사 하려고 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点. 자, 여기서 동사는 点이죠. 点은 주문하다 라는 동사고요. 点菜.
라고 말을 하게 되면은 음식을 주문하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장 끝에 물음표가 있죠. 근데 문장 끝에 마가 없네요. 왜 마가 없을까요? 눈치 빠른 친구들은 여기서 보셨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什么 라는 의문사 보이시나요? 의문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딱히 마가 없이도 문장 끝에 이렇게 생긴 마가 없이도 의문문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얘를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你们要点什么 하게 되면은 어떤 요리를 주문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문장이에요. 자, 여기서 종업원 같은 경우에는 중국어로 服务员, 服务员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저기요 혹은 띵동 벨을 눌러가지고 뭔가 주문을 한다면 중국에서는 服务员 불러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종업원이 와서 你们要点什么菜 혹은 你们要点什么什么东西您要点什么까지 물어보게 되면은 무엇을 주문하시겠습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볼게요. 여기 있는 来는 아까 제가 말했던 오다라는 뜻으로 쓰이지 않았어요. 구체적인 동사를 대신하는데 여기서는 주문하다를 대신하는 대동사로 쓰였어요. 이렇게 어려운 어법은 조금 이해를 못하셔도 되지만 그냥 우리가 얘를 주세요. 위에 있는 뒤에는 내가 주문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무엇 무엇 주세요 라는 표현으로 쓰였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来一只北京烤鸭和一个鱼香肉丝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말을 했어요. A와 B 혹은 A랑 B라고 말을 할 때 중국어로는 이와 랑의 의미로 A 和 B, A 和 B의 의미로 쓰였다. 여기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A 和 B. 자, 그러면은 A는 여기 나오는 北京烤鸭고요. B는 뒤에 나오는 鱼香肉丝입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알아둬야 될 거. 우리 여태까지 되게 많이 배웠어요. 뭐에 대해서 배웠냐면은 중국어에는 양사가 발달되어 있다. 여기 나와 있는 只, 뒤에 나와 있는 个 두 개 다 양사예요. 그러면은 앞에 나와 있는 只 같은 경우에는 무슨 뜻으로 쓰였냐면요. 뭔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작은 동물들을 셀 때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只를 사용을 합니다. 자, 다시요. 只 같은 경우에는 마리, 뒤에 나와 있는 거, 가장 대표적인 양사죠. 한 개, 두 개, 세 개. 그래서 우리가 이 양사 앞에 숫자 2가 나왔을 경우에 이 2를 二로 읽어주는 게 아니고 两으로 읽어줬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수량을 나타낼 때 숫자 2는 얼이 아니고 两으로 읽어줍니다. 자, 来一只北京烤鸭. 북경 오리구이 한 마리랑요. 和 그리고 이거 鱼香肉丝. 자, 鱼香肉丝 그때 뭐라 그랬죠? 돼지고기를 가늘게 썰어가지고 야채랑 볶은 거. 돼지고기, 야채 볶음 하나 주세요. 그 말이 너무 길어지긴 하지만 한번 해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북경 오리구이 몇 마리? 네, 한 마리. 한 마리랑 돼지고기, 야채 볶음 주세요. 자, 여기서 주세요가 아까 나왔던 来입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랬더니 종업원이 이렇게 말을 해요. 还要别的吗?还要别的吗? 자, 여기서 还는요, 여전히 아직이란 뜻이 아니고요. 또, 더, 뭔가 추가의 의미를, 추가되거나 보충되는 의미를 나타내요. 그리고 여기서 나와 있는 要는 위에서 조동사로 무엇 무엇 하려고 하다라는 뜻이 아니고 여기서는 동사로 필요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럼 还要别的吗? 라고 말을 하게 되면은 더 필요하신 건요. 더 필요하신 것 이라고 해서 여기 나와 있는 더가요. 우리가 더는 두 가지가 있어요. 무엇 무엇의 혹은 무엇 무엇의 것, 무엇 무엇인 것 이렇게 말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필요한 것이라는 명사형으로 쓰였습니다. 还要别的吗? 더 필요하신 것은요? 그랬더니 박정민이 말을 합니다. 我爱吃辣的，再来一个宫保鸡丁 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여기서 더도 위에 있는 것처럼 것으로 쓰였어요. 그럼 辣的 하게 되면 辣는 형용사예요. 무슨 형용사? 맵다라는 형용사예요. 그럼 매운 것. 자, 앞에서 말을 했습니다. 爱 다음에 동사가 오게 되면은 무엇 하는 것을 좋아하다. 나 매운 거 좋아하니까 再来 여기서 再는 다시가 아니고요. 여기서도 추가의 의미예요. 닭고기랑 견과류 볶은 음식 하나 주세요. 再来一个宫保鸡丁 닭고기, 견과류 볶음. 宫保鸡丁 말하는 거예요. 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하나 더 주세요. 뭐 하나 더 주세요. 여기서 이 再를 제가 굳이 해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点菜后 주문을 하고 나서 종업원이 이렇게 말을 해요. 菜都上了. 자, 여기서 上은 윗상자가 아니고요. 뭔가 음식이 다 상에 올라왔다. 주문하신 거 다 나왔어요. 음식 모두 나왔습니다. 请慢用. 자, 여기서 용은요. 우리나라 한자로는 쓸 용자지만 여기서는 음식을 먹다의 의미로 쓰였어요. 자, 请慢用. 얘는 중국 사람들이 자주 쓰는 표현이기도 해요. 请慢用 이라고 말을 하게 되면은 천천히 드세요, 많이 드세요 라고 말을 하면은 우리가 请慢用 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들다 먹다의 뜻으로 쓰였고 얘를 해석하게 되면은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많이 드세요. 상대방한테 보통 음식을 권유할 때 쓰기 때문에 굳이 종업원이 천천히 드세요 이럴 때 말고 집에 손님을 초대했을 때도 여기 나와 있는 请慢用 쓰게 되면은 아, 급하지 말고 천천히 많이 드세요 라는 의미로 우리가 请慢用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证明你多吃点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多는 많다라는 형용사가 아니고요. 동사 앞에 쓰여서 많이 더 라는 뜻으로 더 동사하다, 많이 무엇 무엇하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럼 여기서 吃가 무슨 뜻이죠? 먹다. 그러면은 정민, 정민아, 你多吃点. 정민아 많이 먹어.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표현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간단하게 위에 있는 첫 번째 문장부터 지금 6개의 문장을 해석을 해봤는데요. 자, 본문 내용을 한번 다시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해석하신 내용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업원이 말을 해요. 你们要点什么菜? 왕리가 말을 하죠. 来一只北京烤鸭和一个鱼香肉丝. 종업원이 말을 합니다. 还要别的吗? 정민이가 말을 해요. 我爱吃辣的，再来一个宫保鸡丁. 종업원이 음식을 다 갖고 나왔어요. 주문한 후에요. 菜都上了，请慢用. 왕리가 말을 합니다. 证明你多吃点儿. 자, 중국 음식점에서는요, 여기 테이블처럼 중간에 원형 테이블을 돌려가면서 공용 숟가락으로 개인 접시에 요리를 덜어 먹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반대편에 있는 상대방한테 물을 줄 때 직접 테이블을 건너가지고 물을 주기도 하지만 중국에서는 만약에 나랑 저 사람이 정반대 방향에 있으면 자기 앞에 잔을 따라서 이 테이블을 돌려가지고 그 앞사람까지 전달을 하시면 되고요. 상대방의 음식을 푸고 있을 때, 뭔가 음식을 덜고 있을 때 테이블을 돌리는 거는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이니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들은 다음에 밑에 나와 있는 퀴즈를 간단히 풀어보겠습니다.
你们要点什么菜？
来一只北京烤鸭和一个鱼香肉丝。
还要别的吗？
我爱吃辣的，再来一个宫保鸡丁。
菜都上了，请慢用。
证明你多吃点儿。
자, 본문 내용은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했고요. 밑에 보시면은 퀴즈가 있습니다. 퀴즈를 잠깐 풀어볼게요. 자, 왕리는 몇 가지 음식을 주문했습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왕리는 누굴까요? 여자아일까요? 남자아일까요? 네, 처음에 내가 북경오리 사줄게 라고 음식을 권했던 여자 중국인입니다. 그럼 왕리가 몇 가지 음식을 주문했을까요? 우리 지금 음식 몇 개 나왔냐면요. 베이징烤鸭, 鱼香肉丝, 그 다음에宫保鸡丁 3개 나왔어요. 이 3개 다 왕리가 시킨 걸까요? 네, 왕리는 처음에 나와 있는 베이징 烤鸭 오리구이랑 鱼香肉丝 돼지고기 볶음, 을 시켰고, 자, 정민이가 还要别的吗? 더 필요한 거 있어요? 라고 했더니 我爱吃辣的, 나 매운 거 좋아하니까 견과류 볶음, 견과류 닭고기 볶음. 再来一个宫保鸡丁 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견과류 닭고기 볶음은 정민이가 시킨 거, 요 두 개는 왕리가 시킨 거. 그래서 답은 두 가지라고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럼 우리가 본문 내용을 잘 살펴봤기 때문에 이제 오른쪽 페이지로 넘어가서 본문에 있는 어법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来는 어떤 동작이나 행동을 하다라는 뜻으로 구체적인 동사를 나타내는 것을 대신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대동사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그 표현은 조금 어렵고 위에 어떤 동작이 있을 때 그걸 반복해서 말하지 않고 대신해가지고 얘를 나타내는 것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있는 문장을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来两个汉堡包, 汉堡包는 햄버거예요. 两杯可乐,可乐 뭘까요? 可口可乐 우리 전에 배웠는데 코카콜라였죠. 여기에는 可乐 하게 되면 콜라. 和 그리고 一个冰淇淋,冰淇淋은 아이스크림입니다. 그래서 两个 햄버거 두 개랑 두 잔, 얘는 한 잔, 두 잔, 세 잔 뭔가 컵으로 되어 있는 거, 컵에 담겨져 있는 걸 셀 때 쓰는 양사였죠. 두 잔의 콜라 그리고 아이스크림 한 개 주세요 라고 말을 할 때 우리가 来两个汉堡包,两杯可乐和一个冰淇淋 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우리가 이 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볼게요. 이 来의 첫 번째 뜻은요, 동사로 쓰였을 때입니다. 동사 쓰였을 때 오다. 그럼 이거의 반대말 来 다음에 이 去라고 말을 하게 되면은 가다 라는 뜻이에요. 자, 두 번째, 이 来가 지금처럼 다른 동사 앞에 쓰여서 어떤 일을 하려는 걸 나타낼 때가 있어요. 여기서 배운 내용은 아니고요. 보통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한자 뭔지 기억나는 사람. 네, 나를 생각하는, 나를 나타내는 뜻이에요. 그럼 我来 하게 되면요, 내가 오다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중요해요. 我来介绍一下,介绍一下.
我来介绍一下 하게 되면은 제가 자기소개를 좀 할게요. 내가 이제 뭐 할 거야 라고 앞으로 나타날 일을 나타낼 때 우리가 이 来를 사용을 합니다. 자, 세 번째, 구체적인 동사. 예를 들어서 吃라든지 点이라든지 딱 집어가지고 주문하다. 그 다음에 먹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고 걔들을 대신해가지고 우리가 대체해서 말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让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중국어의 사역동사예요. 그래서 让 다음에 어떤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게 되면은 이 사람으로 하여금 동사하게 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让我来 하게 되면요. 내가 할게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배운 거는 세 번째 내용이니까 세 번째 내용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래 그럼 여기서 来가 나타내는 건 뭐일까요? 주문하다 라는 点이었는데 그 구체적인 동작을 대신해서 来 주세요. 两个汉堡包 햄버거 2개, 两杯可乐 콜라 2잔과 和一个冰淇淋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맛의 표현이에요. 중국 하면 떠오르는 게 음식이라고 할 정도로 뭐 중국에 대해서 조사해 보세요 라고 했을 때 음식을 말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만큼 중국에도 다양한 맛에 대한 표현이 있습니다. 먼저 시다라고 할 때는 酸이라고 말을 합니다. 酸. 그래서 이 뒤에 우유라는 뜻의 牛奶,酸牛奶 하게 되면은 중국어로는 요거트예요. 자, 두 번째 甜 하게 되면 달다라는 뜻인데요. 우리 노래 제목도 있었어요. 甜蜜蜜라고 해서 첨밀밀이라고 할 때 그 甜입니다. 첨, 달 첨자예요. 자, 그 다음에 약을 먹었더니 써요. 자, 약은 중국어로요. 药 라고 말을 합니다. 吃药 약을 먹다인데 很苦 너무 쓰다 라고 해서 쓰다는 괴로울 고자를 써가지고 쓸 고자를 써서 苦라고 읽습니다. 자, 辣 하게 되면은 맵다고요. 보통 이 辣 다음에 한자가 조금 어려워요.
辣椒 하게 되면은요, 고추란 뜻입니다. 고추. 얘랑 얘랑 합쳐서 辣椒 하게 되면 고추. 자, 소금입니다. 우리 죽염할 때 그 염자가 소금이죠. 자, 옌 하게 되면 소금인데요. 소금을 넣었더니 很咸, 짭니다 라고 할 때 짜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咸이라고 말해요. 지난번에 한번 말을 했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酸, 그 다음에 달다, 甜, 苦, 쓰다. 요 글자 뭘까? 네, 저 앞에 나와 있죠? 辣. 시고 달고 쓰고 맵다 라고 해서 신맛, 단맛, 쓴맛, 매운맛 등 각양각색의 맛 또는 세상의 온갖 고초를 나타내는 사자성어로 酸,甜,苦,辣,酸甜苦辣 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중국 음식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을까요? 기름지고 느끼해. 중국어로 느끼하다 라고 할 때는요. 앞에다가는 기름 유자를 쓰고요. 뒤에다가는 비계의 뜻이에요. 油腻, 油腻, 油腻라고 말을 하게 되면은 느끼하다. 여기 글씨가 조금 잘못됐네요. 니를 쓸 때는 여기 이거 없어요. 이렇게 쓰시고 油腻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油腻. 자, 됐을까요? 얘가 느끼하다라는 뜻입니다. 느끼하다. 这菜不油腻 하게 되면 무엇일까요? 这个菜不油腻. 이 음식은 不油腻. 느끼하지 않아 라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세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관련된 표현입니다. 请慢用 아까 무슨 뜻이었죠? 천천히 드세요, 많이 드세요 라는 뜻으로 그 밖에 다양한 식사 관련 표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런 표현을 말을 하면서 말했던 단어예요. 点菜 뭐죠? 点菜 点菜 요리를 주문하다예요. 그러면은 这是菜单 요리의 명단이 적힌 거니까 얘 뭘까요? 차림표. 뭔가 차림표 하니까 굉장히 중국집 느낌이 나는데 메뉴판을 우리가 菜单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 菜单이에요. 여기 메뉴판이에요. 라고 할 때. 服务员买单. 자, 여기도 买单, 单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뭔가를 쭉 열거해 놓은 명단이거든요. 근데 买, 삼성어로 말하게 되면은 사다. 요거의 반대말은 똑같이 买 발음인데 卖 라고 해서 위에 모자를 씌워줘서 팔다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买卖 하게 되면은 사고 파는 거니까 장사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말을 했는데 买单 하게 되면은 영수증 주세요. 저 이제 계산할게요. 라고 할 때 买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됐을까요? 네. 자, 请打包一下,打包. 우리말로 치면 테이크아웃 싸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请이니까 무엇 무엇 해주세요예요. 뒤에 있는 打包가 포장하다입니다. 그래서 请打包一下 하게 되면은 포장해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포장해주세요. 참고로 알아두세요. 얘는 한자는 조금 어려워가지고 모르셔도 되지만 餐巾纸 하게 되면은요. 그냥 우리가 휴지 말고요. 음식점에서 그 이렇게 톡톡 뽑아 쓰는 그 티슈, 냅킨 이런 것을 餐巾纸, 餐巾纸라고 말을 합니다. 餐巾纸. 이때 餐은요. 식당 할 때 쓰는 餐자고요. 餐, 수건 한자 써서 巾, 종이 지자 써서 餐巾纸, 餐巾纸 하게 되면은 냅킨 좀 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왜 이런 좀 간단한 우리가 식당에서 쓸 수 있는 간단한 단어 몇 개 정도 알아두시면은요. 꼭 완벽한 문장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얼마든지 중국 식당에 가서 음식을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본문 2의 내용과 오른쪽에 있는 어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 본문 2의 내용을 잠깐 복습을 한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연습 문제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교과서는 여기까지예요. 고생하셨습니다.